반갑습니다. 청솔농원입니다. 오늘은 닭 중에서 가장 튼튼하고 전 세계에서 알을 최고로 잘 낳는 닭 하이라인 브라운을 소개해 드리겠습니다. 하이라인 브라운은 미국에서 개발된 하이브리드 품종입니다. 튼튼한 체격과 놀라운 산란 능력을 자랑하며 부드러운 갈색 깃털에 밝고 활발한 성격까지 갖췄습니다. 가장 큰 장점은 바로 일 년에 무려 삼백 개 이상의 알을 낳는다는 것입니다. 게다가 알 크기도 크고 껍질이 단단해서 상품성이 아주 뛰어납니다. 또한 국내 기온에 적응력이 좋아서 좁은 공간, 넓은 공터, 어떤 환경에서도 잘 자라기 때문에 소규모로 닭을 사육하시는 분들께 딱 좋습니다. 하이라인 브라운은 성격이 순하고 사람을 잘 따르며 질병에도 강해서 초보자분들이 쉽게 키울 수 있습니다. 사료도 작게 먹으면서 알을 잡는 효율적인 닭이랍니다. 튼튼하고 알도 잘 낳고 사람까지 잘 따르는 닭을 꼭 찾으신다면 하이라인 브라운을 키우는 것이 좋은 선택일 것입니다. 오늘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, 구독 버튼 꼭 눌러주시고 다음에 더 재미있는 닭 이야기로 찾아뵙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 청솔농원이었습니다.